이게 안 맞아? 아, 씨발.
역으로 죽으면 어떡해, 바보야.
싫어요?
아, 보이지가 않았다.
보이지 않아
아, 들어왔다. 걔 피아노 방에 한 명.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도는 것 같던데.
여기.
어, 여기, 핑 들어왔다.
버둥거리는 속으로
여기구나.
여기.
에이.
내 사진을 찾아봐.
아, 이러면은 무조건 이겨야 하잖아.
아, 십삼 케 캐리요.
이긴 아니고요.
<laughs>
너 저거 왜 머리 맞은 거야? 그냥 싸.
Голый мрамор в красных ваннах, граммы стиля, наша ма.
방패 있다.
에,
뭐, 이야?
Monty here, yellow ping.
저기 뚫은 것 같은데?
태양 쪽에 누구 있는 것 같아.
응, 근데 우리, 어, 밟았다. 바로 앞에 밟았는데? 오, 나이스. 저기요. 뭐?
애가 지능이.
어, 걔는 씨발려나.
오, 뭐야, 나 에임 왜 이래?
미쳤네. 나 저거 언젠가 써먹어 봐야겠다.
오!
아야, 안 보여.
얘 카칸.
쪼삐야잖아, 쪼삐야. 부사라.
저기 카칸 있다.
음.
아, 여기 바로 앞에 마에스트로, 바로, 바로 앞에 마에스트로.
아, 잠깐만. 아,
병신아.
아, 장전. 아!
아이, 병신.
순간 장전됐어.
침대, 아이, 그 책상 쪽에, 책상 쪽에 마에스트로 있다, 책상 쪽에.
뭐야, 이거.
아야!
병신아. 책상 쪽에 마에스트로. 뭔지 알겠지? 책상 어딘지 알지?
저기가 책상인가?
책상 아니야? 침대냐?
그럼 뭔데?
책상 오른쪽.
어, 책상에 마에스트로.
오른쪽.
책상에는 마에스트로 있고, 오른쪽엔 닭 있다. 아, 닭, 룩인가? 뭐, 아무튼.
아, 여기구나.
어.
저거는. 아, 저 매버릭이 저 딱 자면 되는데.
여기 저기 두 명 있는 것 같아.
대기강 잡기 힘듦. 어, 저기 계속 대기 까고 있다, 핑에. 살짝, 살짝.
쏘면서 들어가 봐.
나이스.
한 명 더 있을 거야, 근데.
여기 뭔가 두 명 있는 것 같았으니까.
음, 맞아. 마에스트로 책상에 누워있을 거야, 아마도.
어? 여기 이거, 모찌인가 마인가 잘 모르겠다.
그만이 거기 카칸 트레, 어.
야, 한 명 방으로 나간 건가?
화장실 쪽에 한 명. 나올 수도 있다, 화장실. 아, 화장실. 아직, 아직 있다. 침대 쪽에 있다, 침대 쪽에.
매버릭이 왼쪽으로 가져야 하는데.
침대 쪽에.
내 머리에 벽을 안 뚫어주니.
제발!
침대,
Nice.
어, 예이.
어.
뭐야, 이거?
어, 뭐, 왜 이래.
각캠.
아, 개 아깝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어, what the fuck?
어, 어, 지금 핑 찍히는 중.
음. 달렸겠다.
아니, 지금 에, 에코가 막고 있어.
아, 몽다가 있잖아.
화면 부상.
충수 없어?
아, 뭐야, 씨발.
화면 잡았고.
아, 뭐야, 이거, 씨발. 깜짝아.
그러면서 다 잡네. 신기한 녀석일세.
에이, 얘 계단에 몽따.
몽타 잡았어.
뭐야? 어?
포켓몬볼로 잡았어.
뭐야, 애들 어딨어? 뭐야, 애들 없었는데.
가까이 나가면 있다.
여기 되게 많았지 않냐?
뭐야, 우리 왜.
뭐야, 뭐야, 왜 이렇게 혼란해, 게임?
<laughs>
뭔가 되게 생각할 틈, 틈도 없이 끝나는데? 뭔가를 생각하고 싶었지만 생각할 틈도 없이 끝.
음. 이쪽이지, 일단.
음. 오. 디퓨저 지금, 그 리전 쪽? 오.
일부러 문 부시고 가는 이유 좀?
어.
뚫었는데? 설치 좀.
어딨어? 어딨어?
제발 내 거야. 저거 내 kill이다. 니가 먹지 마라. 제발 죽어 죽어 죽어. 아! 내 kill이라고! 아!
유탄으로 죽이고 싶었는데. <coughs> 아쉽게 됐어. 건승전도 안 하고, 아무도 안 하고. 예, 음,
그 상황에서 어떻게 너에게 말해, 씨. <laughs> 너 눈앞에 바로 저기 있는데 내가 지금 잡을 거야 라고 <laughs> 어떻게 말해, 씨. <laughs> 장난하나.
근데 저거 진짜 멀티 되긴데?
되겠지. 멀티 된다고 떴, 떠긴 떴으니까.
어디에?
그 스팀에.
아, 음, 아, 음, 이거 내 기억,
밤 빠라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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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착
음,
바라바라비리비리 바라바라.
어디야? 그래서 바리게이트 깼는데.
아니 슬래치 진짜 병신인가.
아, 그거 제 거예요. 어? 어? 이 새끼 왜 이래?
뭐야 이거?
뭐야? 뭐하는 새끼들이야?
뭐야?
쟤는 뭐해?
아! 아쉬워! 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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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래라 씨. 트위치 놀래라.
뭐야?
잡았어.
뭐 없는데?
어, 뭐야, 저거.
<laughs> 어, 뭐야, 씨발 생각했겠다, 저거. 어, 뭐야.
바이오. 아야.
Spawn kill?
<laughs>
비질 spawn kill? 나 말했다.
미라 있다.
계곡 쪽 spawn kill이다. 나 말했다. 나 말했다니까.
일 층 spawn kill 조심. 오, 뭐야.
아, 저 싸가지 없는 거.
뭐 없냐? 아, 씨발. 나 여기 고독 밟았어.
음.
아닌가? 됐다. 아, 씨발, 고독 왜 여기 둘이나, 둘이나 있냐? 아, 내가 말하냐? 소리가 오지 않다.
<laughs>